안녕하세요. 주영이 안녕하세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인사로 선생님이랑 같이 인사해 볼게요. 처음에가 인사하고 인사하고 짝짝짝 기억나요? 네. 해보는 거예요. 자, 누가 인사 잘하나? 시작. 지아도 같이 해봐요. 시작. 인사하고 인사하고 짝짝짝. 인사하고 인사하고 짝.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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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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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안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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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안아주고 안아주고 짝짝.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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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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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아유, 인사도 아주 잘했어요. 자, 오늘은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는지 우리가 먼저 제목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항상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손성경책 짜자. 지아 가지고 왔어요, 선생님? 가지고 왔어요. 시온이는? 시온이 손성경책 어디 있어요? 가지고 왔어요. 주영, 어, 혜준이도 가지고 왔어요. 세훈이 준비하고 있어요. 어, 손성경책 짜자. 같이 한번 <laughs> 펼쳐볼게요. 마태복음. 마태복음. 다시 한번. 마태복음. 마태복음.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 마을에 결혼식이 열린대요. 캄캄한 밤에 결혼식이 열리는데 이 당시에는 결혼식을 밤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신부가 나타났어요. 너무너무 예쁘게 드레스를 입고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신부예요. 신부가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결혼잔치에 신랑이 이제 곧 올 텐데 너희들이 신랑을 맞이해 줄래? 그러자 친구들이 응, 알았어. 걱정 마 하고 대답했어요. 자, 여기 신부의 친구들이에요. 엄청 많죠? 우리 몇 명인지 같이 한번 세어볼까요? 자, 시작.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 열 명. 열 명의 여인들이 신랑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깜깜한 밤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짝반짝 등불을, 등불을 들고 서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여인들은 뭔가를 준비했어요. 뭔가를 준비했나 봤더니 바로 이 기름을 준비한 거예요. 이 여인들은 기름을 이렇게 하나씩 다 들고 있어요. 여기 있는 다섯 명의 여인들을 성경에서는 슬기로운 여인들이라고 해요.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슬기로운 여인들.
슬기로운 여인들.
그런데 여기 다섯 명의 여인들은 기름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 여인들을 성경에서는 미련한 여인들이라고 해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미련한 여인들. 미련한 여인들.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여인들 다섯 명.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미련한 여인들 다섯 명이 이렇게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신랑이 오지 않는 거예요. 우리 시간 어떻게 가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한 시간, 두 시간, 한 번 더. 또, 따, 또, 따, 또, 따. 세 시간이 지나도 신랑이 오지 않는 거예요. 여인들이 신랑을 기다리면서 졸다가 깜빡 잠이 들고 말았어요. 열 명의 여인들이 잠이 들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때 얘들아! 어, 미안해요. <laughs> 지아 놀라서. <laughs> 얘들아, 저기 신랑이 온다. 여인들이 깜짝 놀라서 번쩍 일어나서 등불을 들고 신랑에게 달려갔어요. 그런데 어떡해요? 등불이 다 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준비한 이 다섯 명의 슬기로운 여인들은 이렇게 등불에 기름을 넣었어요. 우리 캄캄한 밤에 슬기로운 여인들의 등불이 어때요? 빛나요. 어떻게 빛나요? 반짝반짝 밤을 환하게 밝혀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미련한 여인들은 기름이 없어서 발을 동동동동 구르고 있었어요. 어, 어쩌지? 우리의 등불이 꺼져가고 있어. 얘들아, 우리에게 등불을 좀 나눠주지 않을래? 그러자 슬기로운 여인들이 말했어요. 우리도 너희에게 등불을 나눠주고 싶지만 우리의 등불을 나눠주면 우리 모두 기름이 부족해질 거야. 얼른 가서 기름을 사오는 게 좋겠어. 그랬더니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여인들은 서둘러 기름을 사러 갔어요. 그런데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결혼식에 도착했어요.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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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귀를 타고 신랑이 결혼식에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여인과 함께, 자, 신랑과 함께 이렇게 결혼식장에 딱 들어갔어요. 문이 어떻게 됐어요? 문이요, 이렇게 쾅! 닫혔어요. 이제 이 문으로 아무도 들어가지 못해요. 기름을 사온 미련한 여인들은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우리도 왔어요. 한 번만 열어주세요. 그런데 닫힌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우리 좀 안타깝잖아요. 우리 문이 열릴 수 있게 똑똑똑 같이 한번 해줘 볼까요? 자, 우리 같이 한번 두드려 보는 거예요. 똑똑똑 시작. 똑똑똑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그런데 닫힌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결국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여인들은 결혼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대요. 자, 이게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결혼잔치에 온, 온 신랑은 누구일까요? 결혼잔치에 온 신랑 누구일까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등불을 들고 신랑을 기다리던 열 명의 여인들은 바로 우리들이에요. 우리 친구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우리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올지 알지 못해요. 혹시 예수님 언제 올지 아는 분 있어요? 알면 큰일 나죠. <laughs> 예수님 오는 날은 하나님밖에 몰라요. 우리 예수님밖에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항상 깨어서 준비하라고 하셨어요. 슬기로운 다섯 명의 여인들처럼 항상 깨어서 우리는 기다려야 돼요. 어떻게요? 우리 친구도 오늘 예배 나왔잖아요. 자, 우리 친구도 오늘 이름을 제가 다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세은이는 어디 있나 하면 우리가 같이 여기 해주는 거예요. 세은이는 어디 있나 여기. 이제 헤든이. 헤든이는 어디 있나 여기. 주영이. 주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시온이. 시온이는 어디 있나 여기. 그리고 지아는 어디 있나 여기. 와, 우리 친구들 여기 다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찬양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오늘 <laughs> 너무 잘 들은 것 같아요. 울지도 않고. 이렇게 우리는 깨어서 준비해야 돼요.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자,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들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이렇게 깨어서 기다려서 우리 슬기로운 여인들처럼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할게요.
아멘.
자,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